찬스. 찬스 이거 잘 지켜줘야 돼. 잘 지켜줘야 돼. 기다려.
Run.
아이에 대해서 몰랐던 것들을 좀 알게 돼서 되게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. 일단 충성심이 절대 없을 줄 알았는데 조금은 있더라고요. 그리고 아기를 지킨 건지 아닌 건지 잘 모르겠는데 지킨 거라고 생각도 들어갔고 되게 좋았습니다. 그 아이를 끝까지 물고 놓지 않는 모습이 되게 좋았습니다.
제가 이렇게 뭘 해달라고 지켜달라, 기다려달라 라고 했던 거에 이렇게 잘 말을 들어줄 줄은 몰랐어요. <laughs> 아직 애가 어려서 좀 철이 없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도 좀 철 좀 들었구나, 그런 계기를 오늘 확인할 수 있어서 참 의미 있는 경험이었습니다. 아기를 이렇게 계속 보고 있더라고요. 예, 사람 손 닿으려 그래도 비키는 게 아니라 계속 머리를 갖다 대고 지키려고 하는 모습이 참 기특하더라고요. <laughs>
저는 솔직히 잘 지킨 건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고 <laughs> 아무래도 지켜달라라는 거를 이해하기에는 조금 부족했던 게 있잖아. 아무래도 시켜본 적이 없어서 일단은 관심은 갖지만 이게 내가 지켜야 된다라는 거에 정확한 그거를 몰라서 조금 그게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앞으로 뭐 계속 시켜보면 잘하지 않을까요? <laughs>
영상이 좋으셨다면
구독과 눌러주세요.
좋아요를